남산 새어머니입니다. 남산 등산로 안내도입니다. 전에는 길이 하나밖에 없었는데 지금은 뭔가 길이 되게 많아요. 현재 위치는 야생화원이 위치한 이곳이고요. 여기는 어떻게 가는지 모르겠어. 길을 조금 늦게 와서 잘못 가면 이상한 길이니까 이 길 따라서 가보고 저쪽 길로 이렇게 내려오는 코스가 있었던 것 같은데 그 길로 내려와 볼까요? 일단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여기는 홍천군 홍천읍에 있는 뒷동산 남산입니다. 제가 남산이라고 하면 자꾸 사람들이 서울에 있는 남산인 줄 알더라고요. 아닙니다. 이곳은 강원도 홍천에 위치한 남산입니다. 남쪽에 있는 산이라고 해서 남산일까요? 저는 잘 모르겠지만 출발해 들어보겠습니다. 설마 아이젠을 해야 되는 건 아니죠. <laughs> 제가 지금 산행을 안 해가지고 감각이 제로입니다. 여기는 봄, 겨울 빼고 예쁜 꽃들이 있는 곳이었던 것 같아요. 몇 번 와봤었는데 수다를 끄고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1인 유튜버에 비해 카메라를 찾으러 갔다 오고 세워놓고 오고. 아, 힘들어.
오, 계곡 얼었다. 오, 밟아도 될까요? 계곡이 다 얼었어요. 이 계곡에는 비밀인가? 처녀치마가 피는 계곡인데, 아, 못 올라가. 아, 이제 연세가 돼서 힘듭니다. 가 아니고 운동을 안 해서 조심해야 합니다. 아이고 더워라. 이제 살살 더워지기 시작하는데요. 이 옷이 후디티인데 슝슝. 늦은 시간인데 쉬는 날이라 그런가 봐요. 사람 되게 많아요. 아, 여기 되게 예쁘다. 기존에는 데크길이 없었는데 데크가 생겼더라고요. 가는 중간에 테이블도 있네요. 예전에는 여기 보이는 이 길로, 저기 길 보이죠? 저 길로 이렇게 따라다녔었는데 옆길이 하나가 더 생겼습니다. 혹자는 길이 많아져서 좋다고 하고, 혹자는 남산이 너덜너덜해진 것 같다는 느낌이 든다고 하네요. 덥습니다. 현위치는 여기예요. 향기원에서 0.2km 올라왔다고 하고요. 더 여기가 데크광장인가? 아니면 더 올라가야 데크광장인가? 잘 모르겠어요. 저기 남산 정상은 더 올라가야 합니다.
유리로 가는 전망대에 가는 곳이래요. 여기가 하나가 더 있고, 지금 요 길은 기존에 있던 길. 저 길은 어디로 가는지 모르겠는데 남산의 치유센터로 가는 곳이라고 하네요. 이 길이 되게 많아요. 이렇게 데크광장이 어디에 따로 있는 건가? 전망대, 남산의 치유센터, 그 다음에 여기가 데크광장 50m? 여기란 얘기인가? 데크광장이라고 할 만한 데 여기밖에 없는데, 이곳은 기존에 올라가던 길이에요. 길이 이렇게 엄청 많아졌어요. 뭔가 너덜너덜해진 느낌. 기존의 길로 합류해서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꼬맹이들 씩씩하다. <laughs> 완전 씩씩한 꼬맹이들 한 팀이 내려갔어요. S자로 올라오는 곳인데 여기가 핸드폰이 안 터지는 구간입니다. <laughs> 지금도 한 3번 꺼졌어요. 주파수가 잡히지 않는다고 하는 구간입니다. 여기서 저기 중간 정상까지가 그래요. 아예 먹통이었었는데 지금은 좀 덜한가? 지금은 안 꺼지네요. 보이시나요? 저기서부터 꾸불꾸불 S자 코스예요. 저기 옹달샘 같은 샘이 하나 있고요. 벤치에 잠깐 쉴 수 있는 공간도 있습니다. 저기 S자 시작하기 전부터 핸드폰이 잘 안 타지는 구간이에요. 여기는 이제 안 꺼지네요. 첫 번째 정자가 나타났습니다. 여기서 쉬기도 하고요. 저기 보이는 저 길로 어디더라? 세무서 뒤편으로 올라오는 능선길 따라 걸을 수 있는 길이 있어요. 그 길 되게 예쁜데 여기는 여기까지 올라와서 운동할 수 있는 운동기구들이 있고요. 휴. 이 아래 방향으로 내려가면 사면리라는 곳이 있답니다. 내려갈 수 있나? 모르겠네. 남산 정상 가는 길이 이제 나타났습니다. 저는 생명과학단지 방향에서 2.1km 올라왔어요.
자, 정상이 1km 남았습니다. 네, 깔딱 계단 코스를 올라가야지 능선길이 나와요. 남산이 은근 가파릅니다. 이제 능선길 시작입니다. 힘들어라. 이제 능선길이라고 춥습니다. 두 번째 정자 도착이에요. 이것은 남산정 두 번째 정자입니다. 유유유유. 모자를 쓰면 덥고 벗으면 춥고 약간 땀이 나서 여기는 소나무 숲길이에요. 홍천 시내가 다 내려다 보입니다. 시내? 읍내가 맞는 거겠죠, 읍내가. 전망대 도착! 남산 힐링필드 전망대입니다. 홍천 읍내가 하늘에 다 보여요. 언제나 시내라고 부를 날이 있을까요? 여기가 사유지라고 하네요. 처음 알았는데 저 정자에 추억이 엄청 많는데 사라졌어요. 남산 정상에 여름에 오면 햇빛을 피할 데가 없어요. 햇빛을 피할 곳을 만들어 주십시오. 뭘 설치를 못하나? 아이고 힘들어. 와, 정상에 불 들어왔다.
5시가 다 됐어요. 와, 남산 안녕. 휴, 도착. 휴. 남산 홍천군 413m. 이제 노을이 지고 있는 것 같아요. 와, 대박. 우리 집 다 보인다. 학원도 보이고. 이곳에서 복닥복닥 또 올해도 살아내야 되는군요. 저쪽 끝으로 가면 노을이 보일 것 같은데 여기서는 지는 해가 사이사이 보이고 있어요. 전에 이곳이 송전탑이 있던 곳이에요. 야, 태양이다. 아, 뜨는 해가 아니라 지는 해를 보고 있네요. 아, 예쁘다, 노을. 노을 보면서 밥을 먹어야 될 것 같아요. 아쭈, 아쭈, 아쭈. 억새젓가락. 이렇게 네파에서 억새젓가락이 나오더라고요. 현재 시각 5시 21분, 5시 17분이면 해가 떨어져요. 해가 떨어졌습니다. 근데 춥습니다. 빨리 먹고 내려가지. 이게, 아이고, 대파 김밥이라는데 무슨 해바라기씨 같은 게 막 씹혀요.
춥다. 추워. 해가 떨어졌어요. 되게 추워요. 오늘은 보온병을 좀 바꿔봤어요. 대파걸로. 지난번에 선물로 주셨는데 한번 써보겠습니다. 이제 숨이 시려워서 진짜. 제 손톱이 뾰족해가지고 이게 자꾸 이렇게 나와요. 해가 져서 얼른 내려가야 될 것 같습니다. 억새 젓가락. 컵라면 먹으러 올라왔다가 얼어 죽을 것 같아요. 오늘 새 미션이 남산 정상에 와서 컵라면 먹는 거였는데 우와, 되게 춥습니다. 이제 그레이빛 하늘로 다 변해버렸고요. 해가 져서 잽싸게 내려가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, 안녕. 강룡사에서 종치는 소리가 들립니다. 이제 거의 뛰어 내려가다시피 해서 내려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남산 안녕. 또 놀러 올게.